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공투자백서 주식스쿨의 이상로 전문가입니다. 자, 어, 우리가 주식을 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바로 거래량, 그 안에 바로 수급에 대한 부분을 오늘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제가 말하는 수급은 어떤 부분일까요? 외국인에 대한 수급일까요? 아니면 기관에 대한 수급일까요? 아니면 개인에 대한 수급일까요? 이 수급이 주식에서는 가장 중요하죠. 앞서서 말씀드렸던 바로 거래량 시간에서도 알고 있듯이 바로 이 수급이라고 하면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길을 뜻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그 수급에 대한 부분을 좀 더 냉철하게, 그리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명쾌한 분석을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에 대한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바로 수급, 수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급. 뭐 사실 주식을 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한 개도 바로 수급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 수급에 대해서 끈을 놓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 이런 부분까지도 발생하죠. 어, 외국인이 사는데 어, 이렇게 수급이 긍정적으로 들어오는데 주가는 안 올라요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시고요. 종목 상담을 하다 보면 어, 기관 투자자가 사는데 주가는 오히려 빠져요. 그래서 손절을 못 하겠어요 하는 분들이 태반이세요. 자, 그만큼 주식의 이 수급이 주, 절대적이고 중요하다는 부분이죠. 오죽했으면 우리가 외국인이 사는 종목을 따라 사는 전문가도 있고 기관이 사는 종목을 따라 사는 전문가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삽니다. 여러분들도 사세요 하면 더욱더 왠지 신빙성이 가고, 그래 저놈들도 사는데 내가 사서 손해보겠냐라는 생각으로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다는 거죠. 자, 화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보는 순간부터 뭐 살짝 눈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맞죠? 무슨 말이냐? 자, 수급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 순매수 동향 안에 있는 어, 이 여러 가지의 주체들을 우리가 수급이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 안에서 이제 개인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기관이 될 수도 있겠고, 그 기관 안에서는 바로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국가 기타 법인까지, 그리고 내국인까지도 존재하는 게 바로 수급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이 수급 안에서 어 그냥 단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 아, 이게 고스톱하고 똑같구나. 어? 외국인, 기관, 개인이 치는 세 명이서 어, 원고, 투고, 쓰리고 독박, 피박 들어가는 고스톱은 똑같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아, 자, 천만의 말씀입니다. 맞죠? 외국인 안에서는 어, 찰스라는 사람도 존재를 할 거고요. 거기에 스미스도 있을 거고 마이클도 있을 거고 많은 사람들을 통틀어서 우리가 외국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자, 그럼 기관은요? 기관도 마찬가지죠. 기관은 무수히 많은 기관들이 존재를 합니다. 우리가 그냥 보더라도 금융투자, 보험, 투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 안에서도 또다시 나뉘겠죠. 금융투자 안에서 뭐 엔에이치증권도 있을 수 있고요. 미래에셋도 있을 수 있고 동부증권도 있을 수 있고 유안타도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많다는 거죠. 그만큼 많은 수를 통계적으로 종합해서 봤던 최대한 간략하게 내놓는 것을 이제 개인, 외국인, 기관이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일일이 성격이 다를 수도 있다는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자, 이 부분 자체를 좀 더 명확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다음 그림 한번 같이 보시면요. 외국인과 그리고 기관으로 크게 나뉘는데요. 뭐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그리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대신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이 외국인과 기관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 안에서도 우리가 이제 이 크게 세 가지로 우리나라를 좌지우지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예전에 음, 이천십오 년도였어요. 이천십오 년 구월달, 시월달에 어, 신문 기사가 와타나베 부인이 어, 국내 증시에 상륙할 것이다 라는 뉴스들이 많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일본계 자금이 들어올 것이다 라는 것을 은유적인 표현을 써서 비유를 했다는 거죠. 말 그대로 어, 이런 자금들이 있지만 우리는 그냥 외국인이라고 통틀어서 보거든요. 아니라는 거죠. 미국계 자금의 성격이 다를 거고요. 유럽계 자금의 성격이 다를 거고 중국계 자금의 성격이 다릅니다. 어, 여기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린다면 중국계 자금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일사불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매매에 집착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전형적인 이제 적극적 매수와 소극적 매수가 나올 수 있는데 어, 중국계 자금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 매수, 소극적 매수가 정해지지 않았어요. 불규칙적인 매매의 패턴을 가지는 게 바로 중국계 자금이에요. 하지만 이 중국계 자금의 특징적인 부분이 급등락을 많이 나타내는 종목군들이죠. 외국인들이 들어옴에 있어서 급등락이 크게 나타난다고 하면 그것은 대부분이 중국계 자금이나 아니면 유럽계 한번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겠죠.
자, 그만큼 중국계 자금만 보더라도 성격이 독특하게 튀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볼 수 있는 종목은 뭐 삼익악기라든지 시세를 낼 때, 아니면 산성 엘엔에스 같은 종목군들이 바로 중국계 자금이 들어가서 주가에 대한 부양을 시켰던 종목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차트를 조금 참고하셔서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clears throat> 자, 이 미국계 자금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어, 특징적인 부분을 제가 잠시 좀 말씀을 드리면, 이런 미국계 자금들은 대부분이 규모가 큽니다. 어, 상당한 규모를 가지고 대부분의 우리나라에 들어온 외국인들은 이 미국계 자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 규모가 커질수록 우리가 주가상에서 어, 적극적 매수가 어렵습니다. 말 그대로 유통 물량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물량 자체 천만 주가 돌아다닌다고 예를 들면, 그럼 이 물량을 가장 비슷한 가격대에 쉽게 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가를 올리면 쉽게 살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왜? 개인 투자자들은 상승에 어, 목매입니다. 우리가 그리고 항상 추격 매수라는 개념이 있고, 그리고 올라가는 종목을 쫓아가는 게 바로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습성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외국인들이 만 원에 매집을 하고 싶더라도 실질적인 매수는 올라가면서 주가를 올리면서 사게 되면 만 원의 매수가 안 된다는 거죠. 물량은 조금밖에 체결이 안 되고 대부분이 개인 투자자에게 넘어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이 어, 천만 주에 있는 주식을 내가 삼백만 주를 사야 되는 상황인데, 이 주가를 대부분의 평균 단가 만 원에 맞춰서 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주가를 하락시키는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주가를 하락시켜버리면 거기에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은 쉽게 손이 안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락에 맞춰가지고 미국계 자금이나 이런 유통 물량을 줄여줄 수 있는, 어차피 천만 주에서 삼백만 주를 사버리면 나머지 남는 물량은 얼마가 됩니까? 바로 칠백만 주가 됩니다. 그럼 그 칠백만 주를 우리가 가지고 놀게 된다면 주가가 부양이 상당히 쉽게 되겠죠. 그런 방법으로 미국의 자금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 매수보다는 방어적인 측면에서 이루어지는 부분이 많고, 보합이, 지수가 보합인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많이 샀던 날, 이런 날이 간혹 가다가 지수를 보시면 있을 거예요. 그런 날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적극적 매수에 동참했다기보다는 유통 물량을 줄여주는 역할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런 부분 자체는 바로 어 우리가 선물 옵션 만기가 지나고 난 다음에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외국인의 움직임과 행태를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어, 우리가 내용적인 부분을 보면서 말씀을 조금 드릴게요. 자, 여기에 미국계 자금의 성격이라는 부분을 잠깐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한번 같이 보시면요. 미국계 자금의 성격이 나타나는데요. 어, 우리나라에 대한 주식 순매수에 대한 금액과 어, 그리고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에 대한 움직임입니다. 어떻게 움직이나요? 순, 주 우리나라에 대한 주식 순매수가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와 일맥상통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큰 금액을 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이런 식으로 어, 경기 선행지수, 경제지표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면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시장에 투입하는 금액이 우리처럼 뭐 일억, 천만 원, 뭐 오천만 원 이런 단위가 아닙니다. 어, 걔네들은 어마어마한 돈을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겠죠. 그러나 투자를 했을 때 손실이 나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그 손실을 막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경제지표적인 부분을 봐야 된다는 거죠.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큰 금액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어, 미국계 자금의 특징은 이런 경기 선행지수에 대한 움직임과 상당히 유사하게 흘러간다라는 부분이 첫 번째가 될 수 있겠고, 두 번째 부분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경기 방어적인 측면, 바로 소극적 매수를 하면서 유통 물량을 줄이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적극적인 매수에 동참을 하는 외국인도 있지만 미국계 자금, 우리나라에 들어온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추세 추종의 법칙을 따라가면서 유통 물량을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다음 장 바로 유럽계 자금의 성격도 잠깐 한번 보시겠는데요. <clears throat> 유럽계 자금은 뭐냐면 이제 우리가 흔히 영국계 자금이라고 얘기를 하는 자금들인데요. 이런 자금들의 특징은 어, 좀 더 핫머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했죠. 유럽계 핫머니, 핫머니가 들어온다. 어, 이런 얘기가 뉴스 기사상에 많이 나왔었는데 그 핫머니의 주요 행위가 바로 유럽계 자금이에요. 어, 이 유럽계 자금과 미국계 자금을 조금 비교를 해서 한번 같이 보시면, 자, 보유 비중, 우리나라에 대한 보유 비중은 미국계가 높나요? 아니면 유럽계, 바로 영국계가 높나요? 바로 미국계 자금이 훨씬 더 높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매매에 대한 비중을 보면 매매를 더욱더 자주 하는 것은 누구라고요? 바로 미국계보다는 영국계 자금, 바로 유럽계 자금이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극단적인 비유를 해본다면 유럽계 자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단타스러운 기질을 가지고 있는 금액이 될 수 있겠고, 대신 미국계 자금 같은 경우에는 단타보다는 추세 추종의 원칙을 지키면서 월봉상의 추세를 따라서 매매하는 그런 전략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미국계와 유럽계가 나뉘는데, 우리가 이제 종목 상담하실 때 외국인들이 사는데 주가가 안 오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사는 종목에 대해서 지금은 그 매매에 대한 성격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자금이 유럽계 자금인지 아니면 미국계 자금인지가 달라진다는 거죠. 미국계 자금인데 어, 외국인들이 매수가 많이 들어왔는데 주가는 오히려 빠졌어요. 근데 나는 그것을 따라서 샀어. 어? 근데 외국인이 사는 주가가 안 올라. 오히려 빠졌어요. 그래서 손절을 못해. 이러면 이 자금은 미국계 자금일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올라갑니까? 안 올라갑니까? 안 올라간다는 결론이 나오죠. 하지만 <clears throat> 유럽계 자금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부양시키면서 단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사면 주가가 쭉쭉쭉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이 매도에 대한 타이밍은 이 외국계 자금이 파는 때가 바로 어 우리가 매도에 대한 타이밍으로 잡을 수가 있는 거고, 이런 거는 이 외국인이 삼으로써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추격 매수 가능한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양봉을 형성시키는 어 자금이 누구에 의한 자금인지 좀 더 우리가 자세하게 파고들 필요가 있겠고, 반대로 음봉을 형성시키는 자금이 누구에 대한 자금인지 거기에 대한 의향 자체를 이런 자금에 대한 성격으로 파악을 할 필요가 있어요. 외국인들이 산다고 무작정 나는 좋게 보고 기관이 산다고 무작정 나쁘게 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이 자금 자체가 적극적으로 이 주가를 올리는 동참을 하는 매수인지 아니면 매도라는 매수인지 그런 부분까지도 파악을 하셔야지만 우리가 외국인 따라잡기, 기관 따라잡기가 될 수 있다는 부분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둘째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둘째 장으로 넘어가 보시면, 자, 우리가 수급에 대한 부분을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미국계 자금과 유럽계 자금, 중국계 자금이 정리가 됐습니다. 맞죠? 그래 남은 게 바로 기관에 대한 부분인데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연기금에 대한 부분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자, 이천구 년도 이후에 이천십육 년까지 언제 연기금의 순매수가 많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언제 가장 많이 이루어졌나요? 유월 달부터 십이월, 일월 달에 가장 많이 이루어집니다. 왜 이런 매매가 이루어질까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지금부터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 부분은 첫 번째로 바로 경상수지와 관계가 있죠. 자, 두 번째 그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 자, 국내 경상수지 추이를 한번 같이 보시면 <clears throat> 이천십이 년 일월 달부터 이제 이천십삼 년 십이월 달까지인데 대부분이 사 분기에 경상수지가 집중됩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 하면 우리나라는 수출이 많은 기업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글로벌적으로 소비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시기가 바로 십이월 달, 일월 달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수출에 대한 비중이 가장 높은 시기, 바로 십이월 달에 가까이 갈수록 경상수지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경상수지가 좋아진다는 것은 연기금이 그때에 맞춰가지고 매수를 많이 한다는 거죠. 이건 앞에서 봤던 미국계 자금과 상당히 유사하죠. 미국계 자금은 바로 어, 미국에 대한 경기선행지수와 비슷하게 움직였다면 우리나라의 연기금은 바로 이 국내 경상수지와 비슷하게 움직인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전반기보다는 후반기에 집행이 많이 된다. 항상 그래서 대부분의 주식에 대한 지수가 <clears throat> 어, 연말로 갈수록 우리가 십이월 달에 크리스마스 랠리를 기억을 하고 거기에 대한 랠리를 기대를 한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바로 이 경상수지 때문에, 그리고 연기금의 매수가 후반기에 집중되기 때문이라는 거, 거기에 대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그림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코스피 피이알별 구간별 연기금에 대한 순매수인데요. 언제 가장 많은 매수를 보였나요? 바로 연기금은 팔 배에서 구 배 사이에 가장 많은 매수를 보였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천구 년도부터 지금까지 연기금의 피이알 대비 구간이에요. 자, 피이알 구 배가 언제냐면 천구백 포인트고요. 피이알 팔 배가 천구백 포인트가 이탈됐을 때가 바로 우리가 통상적으로 피이알 팔 배짜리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럼 결국에 연기금이 왜 이렇게 피이알 밴드 팔 배, 구 배에 집착을 할까요? 자, 연기금의 자금은 단기적인 자금입니까? 아니면 장기적인 자금입니까? 장기적인 자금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장기적인 자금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가치 추종의 원칙, 추세 추정의 원칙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바로 미국의 자금과 비슷한 유사성을 가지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연기금의 매수를 보고 우리가 따라서 매매를 한다. 과연 효과가 크게 나타날 수 있을까? 크게 나타날 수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치적인 부분은 몰라도 결국에는 연기금이 매수를 할 때는 저렴한 가격대에 매수가 들어간다면 결국에는 그 자리가 하방 경직성을 이룰 수 있는 자리라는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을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서 주가를 보셔야지만 연기금에 대한 매수 추종을 따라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기간별로도 연기금의 성격과 그리고 외국인들의 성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거기 외국인들 안에서도 미국계 자금이 다르고 유럽계 자금이 다르고 중국계 자금이 다르죠. 이런 부분을 좀 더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보시면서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은 아무에게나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만큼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제가 분석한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방송을 통해서 알게 되신 부분이니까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다시 외국인의 분류 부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반적인 외국인은 그냥 한국 국적을 가지지 않은 외국인은 우리가 외국인이라고 하고, 어, 우리가 어, 흔히 이제 시가총액이 상당히 작은 종목군에 외국인들이 들어가는데 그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왔다고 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외국인들은 대부분 다 이제 검은 머리 외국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데 어, 한국 사람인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어, 비자를 다른 나라에 대한 시민권을 가지고 있거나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 이 검은 머리 외국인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서 어, 소형주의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그게 제임스나 찰스 같은 외국인들이 아니고 어, 현철 최, 뭐 아니면 상로리 같은 그런 일반적인 한국인 외국인이라는 걸 그걸 좀 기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노랑머리 외 한국인도 어, 이런 분류가 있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분류를 하시면서 보는 게 맞겠고요. 자, 특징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대로 어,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다음 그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관 투자자는 바로 연기금, 투신, 국가지자체, 금융투자 이렇게 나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연기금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기금을 뜻하는 부분이고요. 장기성 물량이잖아요. 맞죠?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투신은 투자 신탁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요. 투신은 본인들이 직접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어, 투자 신탁이 위탁을 줘요. 투자 자산운용 회사에게. 그러면 그 자산운용사가 금액을 굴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투자 신탁은 매매를 굴리지 않습니다. 딴 데 돈을 위탁을 맡깁니다. 그 돈을 자산운용사가 굴리는 돈이 바로 이 투자 신탁, 투자 투신에 잡힌다는 걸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 국가지자체가 있겠고요. 그리고 금융투자. 그리고 국가지자체 안에 우체국이 매매를 한다. 그건 어디 잡힙니까? 바로 이 국가지자체에 잡힌다는 부분, 요게 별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기관 투자자의 특징적인 부분은 어, 기계적인 부분과 시스템 매매에 대해 의존을 많이 하는 부분이 나타날 수 있겠고요. 스몰 캡 매매를 주로 하는, 그러니까 중소형주 매매를 주로 하죠. 그리고 운용자금과 운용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로스 컷 기준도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를 따라 하실 필요가 있다. 기관은 손해보면서도 팔 수 있다라는 부분, 그 부분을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 뒤에 이제 순매수, 매수, 매도인데요. 어, 우리가 항상 이제 놓치는 부분이 순매수만 많이들 보시는데, 매수와 매도를 눌렀을 때 매도가 잡히지 않는, 매도가 낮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매도율이라고 하거든요. 이 매도율이 낮을수록, 낮을수록 적극적 매수에 동참할 확률이 높다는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을 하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순매수만 보지 말고 매도와 매수를 같이 보셔야지만 우리가 적극적 매수를 하는지 소극적 매수를 하는지 좀 더 분류를 하기 쉽다는 부분 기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핵심 포인트로 넘어갈 텐데요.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겠죠. 바로 이 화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주체에 대한 부분을 명쾌하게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분류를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대해 기관 투자자와 외국인 투자자에 대한 성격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순매수, 매수, 매도에 대한 부분을 아실 필요가 있겠고, 거기에 매도 중에서 매도율을 꼭 체크하시면서 보셔야지만 적극적 매수를 하는 어, 투자 집단에 함께 편성할 수 있다는 부분, 수익과 직결되는 부분이니까 꼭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 바쁘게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이 바로 수급에 대한 내용을 함께 하셨는데요. 어, 주식 어렵죠? 어, 내용도 어렵고, 하지만 이런 내용을 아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아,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보기를 통해서라도 다시 한번 더 꼭 보시면서 기억을 꼭 하시면서 수익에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바로 이동평균선, 이평선이라고 하죠. 그 이평선에 대한 원리와 분석, 응용까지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주 시장, 그리고 다음 주 시장 어떻게 보내셔야 된다고요? 유쾌, 상쾌, 통쾌!